자, 삼십오 번입니다. A 집합은요, 십 이하 자연수니까 일부터 십까지입니다. 자, B는요, 자, 육부터 오, 십오 이하니까 육부터 십오 이하입니다. 그러면 A, B의 교집합은 이렇게 육부터 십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 갔습니까? 자, 우리 X를 구할 건데 X는 A에 포함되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이 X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우리 벤 다이어그램 보니까 X를 나눠놨어요. 자, 이쪽을 우리 뭐라 그랬어? 엑스 원. 자, 이쪽을 뭐라 그랬어? 엑스 투라 그랬죠. 자, 문제 봅시다. X라는 것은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엑스 원과 엑스 투는 공통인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일 번. 자, X와 B의 합집합 열두 개래. 무슨 말이야? 이렇게가 몇 개래? 열두 개랍니다. 근데 B가 몇 개야? B가 이거 열 개예요, 열 개. 그럼 이렇게 열두 개니까 얘가 열 개죠? 그럼 얘가 몇 개? 두 개겠네요. 그래서 이쪽만 있는 건 몇 개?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엑스 원이 될 수 있는 것은 누구야? 이쪽, 이쪽이죠? A만 있는 쪽, 즉 일부터 오까지 되는 거죠. 일부터 오까지. 자, 그 중에서 몇 개? 두 개니까 오 씨 이. 자, 일부터 오까지 중에서 두 개 고르니까 오 씨 이에서 몇 개? 열 가지가 나오죠. 열 가지. 자, 이제 엑스 투 여기 봅시다. 여기. 여기는요, A와 B의 교집합이죠. 누구야? 얘들이죠. 얘들. 얘들. 얘 하나만 될 수도 있고 전부 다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분집합 개수가 몇 개인 거야? 이의 오 제곱. 원소가 몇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총 몇 개? 삼십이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P는요 이고요, Q는요 십이고요, R은요 삼십이니까 답은 얼마? 사십사가 되는 겁니다. 여기 색칠하면 잘 보여요. 색칠하면. 자, 꼭 색칠을 해서 한번 해보세요.